여러분 안녕하세요. 친절한 주연쌤입니다. 자, 우리가 드디어 미분에서의 대장정의 막을 내릴 대단원 종합문제 차례가 왔어요. 자, 앞서서 중단 연습 문제는 잘 해결해 보았나요? 자, 해결하지 못한 친구들은 다시 한번 중단을 마스터하고 와주시고요. 자, 이번 시간부터 대단원 종합문제를 쭉쭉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는 23쪽을 펼쳐주시고요. 선생님이 중단 연습 문제와 다르게 대단원 연습 문제는 한 영상에서 한 페이지씩만 풀어보도록 할 겁니다. 즉 이번 영상에서는요, 23쪽에 1번부터 6번까지만 풀어서 올려볼게요. 알겠죠? 그리고 다음 페이지는 다음 영상에서, 그 다음 마지막 페이지는 마지막 영상에서 올릴 거니까 여러분이 모든 강의를 봐주셔도 좋고, 내가 풀린 거는, 그러니까 문제 혼자 풀리는 건 굳이 볼 필요 없이 안 풀리는 문제만 찾아서 봐주세요. 알겠죠? 자, 그러면 준비되셨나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보세요. 1번 문제는 먼저 곡선식이 주어져 있고요. 그 위에 점 1,0에서 이번엔 접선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접선의 기울기만 구하라고 했네. 됐죠? 그럼 이 식을 fx라고 둔다면 결국에는 우리는 뭐를 구하는 게 목표예요? f', x좌표가 1이니까 f'1이 뭐니? 이게 궁금한 거죠. 그럼 결국 미분에서 1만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근데 식을 보니까 자, 앞에 x-1, 그다음 x-2, x-3이 각각 곱해져 있네. 자, 곱의 미분을 해야 되네. 그쵸? 그러면 미분을 해봅시다. 자, f'(x를 구해주시면요. 곱의 미분 어떻게 해야 되더라? 앞에 거 먼저 미분하고 나머지 곱해야 되죠? 얘는 미분해봤자 1이네. 그럼 필요 없고 뒤에 두 개를 적어주세요. x-2, x-3 됐죠? 그 다음 가운데 거 미분해봤자 1이니까 나머지를 곱해주신데 여기는 더하기로 연결해야 되죠? 그럼 x-1, x-3이 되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를 미분해봤자 1이니까 더하기 x-1, x-2가 된다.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x에다 1만 대입하면 되잖아요, 얘들아. 자, 따라서 간단하네. f'1을 구해주시면 이 뒤에 식은 얘들아, 여기는 x-1이 있고 여기도 x-1이 있으니까 다 0이 돼버리잖아요. 그럼 여기만 대입하면 되겠다. 그럼 여기다 1 대입해주시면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정답은 2가 되겠습니다. 됐죠? 완전 간단해라. 다음 2번 문제로 넘어가 봅시다. 2번 문제 보니까 마찬가지로 곡선식이 주어져 있고요. 자, A라는 점이 이 곡선 위의 점이래요. 여기서의 접선이 이 곡선이랑 만나는 점. 자, 곡선이랑 만나는 교점을 말하는 거죠. 자, 교점 중 A가 아닌 점을 B라고 하겠대요. 자, A가 아닌 점을 B. 됐죠? 자, 이때 B의 X좌표만 구하면 되겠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대략적으로 그래프를 선생님이 이렇게 그려봤을 때 여기가 만약에 A라고 한다면 접선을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자, 이랬을 때 이 접점에서도 만나겠지만 나머지 한 점에서도 만나나 보네요. 그럼 이 점을 B라고 놓겠다는 뜻이죠. 자, 이때 이 B의 X좌표 여기가 뭐니? 이게 궁금한 거야. 되죠? 그러면 우리의 목표는 뭐냐? 이 접선식을 구한 다음에 이 접선식과 얘랑 같다라고 두고 그러면 방정식이 나올 건데 그 방정식을 해결해서 1이 아닌 나머지 한 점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되죠? 이 식을 fx라고 둘게요. Fx 이렇게 두고, 자, 접선을 구해보자. 자, 접점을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기울기만 구하면 되겠죠. 자, 미분을 해주시면 f'x는요 3x의 제곱 마이너스 8x가 되고요. 우리가 필요한 거는 1에서의 미분계수니까 f'1을 구하면 되겠죠. 자, x에다 1을 대입해 주시면 3 빼기 8이니까 마이너스 5가 되겠네. 이게 기울기예요. 됐죠? 그럼 기울기는 구했고 접점은 알고 있으니까 접선식은 어떻게 되냐? 접선식은 자, 살짝 올려주시고 접선식은 y에서 y좌표를 빼주시고요. 플러스 2가 되겠고요. 다음 마이너스 5에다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5죠. x에서 x좌표는 1을 빼주어라. 우리는 이 곡선식과 이 접선의 교점을 구할 거기 때문에 y는 이라고 식을 깔끔하게 적어줘야 돼요. 그럼 y는 식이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전개해주시면 마이너스 5x고요. 이렇게 하면 플러스 5죠. 플러스 5에서 2를 빼주시면 플러스 3이 되겠네. 이게 접선식이죠. 그럼 교점, 선생님이 이전에 설명했다 얘들아. 이 선이랑 이 함수랑 두 함수의 교점을 구하라 라고 하면 두 함수를 식을 같다고 놓고 방정식을 풀어야 된다고 했어요. 앞에서 설명했으니까 다시 한번 이전 강의를 보고 와주세요. 즉 무슨 말이냐? 자, x세제곱 곡선식 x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1 요식이랑 이 뒤에 직선식 마이너스 5x 플러스 3 이렇게 같다고 놓고 방정식을 풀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우변인 식을 다 좌변으로 이항시켜 봅시다. 그러면 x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그 다음 플러스 5x 마이너스 2가 0 됐죠? 3차 방정식이네. 얘들아, 3차 방정식 인수분해 어떻게 하더라? 조립제법 써주세요. 자, 계수 써주면 1, 마이너스 4, 5, 마이너스 2 됐죠? 자, 이 녀석을 조립제법을 써주면 얘들아 다 더해서 0이 돼요? 6, 6이니까 0이네. 자, 0이 되면 무조건 1이 된다고 했었죠. 자, 그럼 내려주시고 곱해주시고 더해주시고 곱해주시고 더해주시고 곱해주시면 0이 되네요. 얘들아 한 번 더 되나? 더해서 0이니까 1로 한 번 더 되네. 그쵸? 자, 1 되면 내려주시고 곱해주시고 더해주시고 곱해주시고 그러면 0 됐습니다. 그럼 이 식은 자, 1이 두 개가 있으니까 부호 반대로 써야 되죠. x-1이 두 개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 x-2가 되는 거네.
자, 이렇게 되니까 근이 뭐 또는 뭐예요? 자, 1 또는 2인데 얘들아, 1일 때는 A의 X좌표잖아요. 그럼 나머지 2가 B의 X좌표가 되겠죠. 자, 따라서 정답은 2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참고로 여기 보면은 x-1은 제곱이잖아요. 즉 1에서 중근을 갖죠? 중근을 가는 이유는 얘가 이렇게 접하기 때문이에요. 오케이? 됐어요. 자, 3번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3번 문제는 3차 함수식이 있는데 얘가 극대값, 극소값을 모두 가져야 된대요. 이랬을 때 양의 정수 써있죠. 얘들아, 이런 거 체크해야 돼. 양수다 또는 정수다 이런 거 체크해 줘야 돼요. 이 녀석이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네. 됐죠? 자, 그럼 극대값, 극소값을 모두 가져야 되니까 일단 극값을 구해보기 위해서 자, 미분을 해줍시다. F'x는요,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3a 이렇게 됐죠. 그럼 얘들아, 얘는 2차 함수잖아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2차 함수니까 그래프가 셋 중에 하나일 거예요. 대략 그려보면 이 그래프는 이렇게 붕 떠 있거나 이렇게 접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근을 두 개를 가질 겁니다. 그럼 얘들아, 이게 도함수의 그래프인데 부호를 따져볼게요. 이 첫 번째 식은 다 양수죠, 항상. 두 번째 식도 양수에서 0 살짝 찍었다가 양수가 되고요. 자, 세 번째 경우만 양수에서 음수로 갔다가 다시 양수로 변하잖아요. 그럼 얘들아, 1번, 2번, 3번 중에 극값을 갖는 경우는 몇 번밖에 없어요? 극값을 갖는다면 부호가 바뀌어야 되잖아요. 이 3번 경우밖에 없죠. 그쵸? 그러면 1번, 2번, 3번을 가르는 기준이 뭐야, 얘들아? 판별해주는 식이 뭐예요? 판별식이잖아요. 그쵸? 그럼 이 세 번째 같은 경우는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된다? 0보다 커야 된다. 왜냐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자, 참고로 얘는 접해야 되니까 중근을 가져야 돼서 판별식이 0이고요. 이 녀석은 근을 안 가져야 되죠. 즉 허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 0보다 작아야 되는 겁니다. 이거 꼭 기억하고 계세요. 그럼 우리는 판별식 0보다 크다 요것만 써주면 된다. 됐죠? 자, 판별식을 쓸 건데, 자, 우리 판별식, 우리 짝수 판별식 써볼까 얘들아? 4분의 d. 4분의 d가 뭐였지 얘들아? 공식을 적어주시면 b'의 제곱 마이너스 ac였어요. 오이? b' 뭐고 a랑 c가 뭔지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자, b' 뭐냐면요, 식이 이렇게 되는 경우에요. Ax의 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c, 이 경우에 여기서는 1이 a인 거고요, a가 b'인 거고요, 3a가 c인 거예요. 자, 짝수 판별식 공식 이거요. 자, 모르는 친구들은 얘들아 그냥 판별식 적어줘도 돼요. B제곱 마이너스 4ac다. 이거 적어줘도 된다. 되죠? 자, 우리는 짝수 판별식 연습했으니까 이걸 한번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b' 제곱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ac니까 마이너스 3a.
얘가 어떻게 된다? 0보다 커야 된다고요. 됐죠? 자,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a로 묶어주시면 a-3이 0보다 크다. 자, 앞에서는 근이 0이 나오고요. 뒤에서는 3이 나오죠. 크다다. 선생님이 크다 할 때 부등식 어떻게 푼다 그랬어요? 작작 큰 큰이라고 그랬죠? 작작 큰 큰. 작작 큰 큰이 뭐였어요, 얘들아? 작은 것보다는 작아야 되고 큰 것보다는 커야 된다. 작작 큰 큰 기억해두세요. 그럼 결국 a는 작은 근인 0보다는 작아야 되고 또는 a는 3보다 큰 것, 그러니까 큰 근인 3보다는 커야 된다 라고 구해주면 되는데, 얘는 지금 얘들아, 선생님이 그래서 이런 거 체크해두라는 거야. 양의 정수라고 해야 됐죠. 얘는 항상 음수니까 이쪽은 신경 쓸 필요가 없네요. 이때만 양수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중에서 정수인 것 중에 제일 작은 거는 몇이에요? 따라서 정답은 4가 되겠습니다. 됐죠? 오케이, 다음 문제 4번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4번 문제 또 그래프가 주어져 있는데, 자, 구간이 마이너스 6부터 6까지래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자, 이랬을 때 fx의 도함수, 자, 잘 봐. f'x 그래프를 가르쳐 준 거야. 이런 것도 조심하라 그랬어요. 자, 이랬을 때, 자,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옳은 것을 고르라고 했죠. 자, 프라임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 선생님이 뭐를 하면 조금 좋다 그랬어요. 부호를 먼저 써주세요. 그러면은 이 경우에는 부호가 마이너스. 자, 이때는 다 플러스죠. 여기도 플러스고요. 이때는 마이너스, 이때는 플러스, 이때는 플러스. 이렇게 적어주고 시작해주면 좋습니다. 됐죠? 자, 기역부터 봅시다. 기역 보니까 이 fx 그래프는 x는 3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얘들아, x는 3에서 극대값을 가지려면 3을 기준으로 부호가 어디서 어디로 바뀌어야 돼요? 플러스로 해서 마이너스로 바뀌어야 되죠. 하지만 3일 때는 그냥 다 플러스예요, 주변이. 그래서 얘는 틀렸죠. 선생님이 주의하라고 한 건 이거예요. 물론 프라임 그래프는 3에서 볼록 튀어나왔기 때문에 프라임 그래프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극대값이 맞아요. 하지만 fx를 기준으로 놨을 때는 얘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증가하는 중이다. 됐죠? 자, 니은번 봅시다. 니은번. 이 마이너스 6부터 6까지에서 극값을 갖는 x는 3개다. 극값을 3개에서 갖는다. 즉, 부호가 3번 바뀌냐? 라고 물어봤네. 자, 어디서 먼저 바뀌어요? 여기. 마이너스에서 플러스에서 바뀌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4에서 갖고 또 여기 0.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바뀌어서 또 2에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바뀌면 또 없어요. 부호가 바뀐 건 3개예요. 맞죠? 그래서 니은번 정답입니다. 그죠? 그럼 디귿번. D 보면 다 친구가 마이너스 4부터 0까지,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냐? 여기서부터 fx는 증가한다라고 했어요. 얘들아, 보면은 부호가 어때? 양수네. 자, 도함수의 부호가 양수면 원래 함수가 증가한다고 했죠. 그래서 맞네. 자, 따라서 정답은 니은 디귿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네. 됐죠? 자, 프라임 그래프인지 fx 그래프인지 잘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랬어요.
자, 다음 5번 문제 봅시다. 물론 5번 문제도 이전에 풀긴 했지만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자, fx가 주어져 있고요. 이 녀석이 자, 열린 구간, 이게 무슨 말이야 얘들아? 전체 실수를 의미하는 건 실수 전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니까 실수 전체. 실수 전체에서 증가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항상 증가해야 된대. 자, 이랬을 때 a의 최대값을 large m이라고 두고요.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두겠대요. 자, 이때 large m 빼기 small m을 구하라고 했죠. 오케이. 자, 그럼 얘들아, fx가 증가한대. 다시 복습해볼게 얘들아. Fx가 증가한다. 그럼 성질이 뭐라 그랬어요? Fx가 증가하면 f'x가 어떻게 돼야 된다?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랬죠. 자, 지금 얘는 fx가 증가한다고 했기 때문에 도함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도함수를 구해줍시다. f'x는요, 3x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2a요. 얘가 어떻게 돼야 된다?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요. 됐죠? 여러분 잘 보세요. 선생님이 2차 함수 다시 한번 그려볼게. 2차 함수는 지금 아래로 볼록하죠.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그러면 또 셋 중에 하나라 그랬어요. 이렇게 붕 떠 있거나 이렇게 접하거나 이렇게 내려온다 그랬죠. 얘들아, 얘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이 말은 얘를 각각 함수라고 이렇게 y는 y는이라고 두면 이 우변은 x축을 의미하는 거죠. y는 0이. 그럼 그 말은 이 함수가 x축보다 항상 위에 있거나 같다. 그러니까 x축에 접한다 이 말이잖아요. 그럼 이게 1번, 2번, 3번 중에 몇 번에 해당하는 거예요? 항상 x축보다 위에 있거나 x축에 닿기만 해도 돼. 내려오지만 않으면 돼. 몇 번이에요? 2번? 2번, 2번? 1번도 되잖아요. 그죠? 다 크니까 x축보다. 됐죠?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설명해줬다. 이걸 가르는 기준이 뭐다? 판별식이다. 자, 얘는 판별식이 어떻게 된다? 0보다? 0보다 작아야 된다 그랬어요. 반대예요. 왜냐면 작아야지 근을 안 가지니까, x축과 안 닿으니까 이 경우가 판별식이 0이다. 자, 이 경우가 판별식 0보다 크다였었죠. 그럼 우리는 결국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놓으면 되겠습니다. 됐죠? 선생님이 아까 짝수 판별식 썼으니까 다시 한번 써봅시다. 짝수 판별식. 얘를 적어주시면 얘들아, 우리가 조금 더 계산하기가 수월하고 실수할 가능성이 적어요. 자, 짝수 판별식은 다시 한번 적어주시면 b' 요 녀석의 제곱 마이너스 ac였어요. b'라는 건 요거예요. 이 옆에 있는 거. 자, 그럼 이 녀석을 계산을 해주시면, 자, b'의 제곱, 그럼 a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얘네 둘만 곱해줘요. 그럼 마이너스 6a네. 이게 어떻게 되는 거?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됐죠?
그럼 이걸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a-6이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자, 요 앞에는 근이 0이고요. 여기 뒤에는 근이 6이니까 따라서 근은 누구보다 어떻게 된다? 근이 이 둘의 작거나 같다니까 사이라 그랬죠? 그래서 근이 따라서 a는 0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네요. 여기서 끝하면 안 되고 이 a의 최대값이 large m이라면서요. 그럼 이 6이 large m인 거고요. 최소값이 small m이니까 이 0이 small m이 되는 거죠. 그러면 따라서 m 빼기 n, large m 빼기 small m이니까 large m 빼기 small m을 해주시면 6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정답은 6인 겁니다. 이제 마지막 문제 6번 봅시다. 문제 6번은 일단 fx식이 주어져 있는데요. 이전 문제들과는 다르게 0을 기준으로 구간이 나눠져 있네요. 자, 이렇게 주어져 있고 극대값이 5라고 알려줬어요. 자, 이랬을 때 양의 상수 a를 구하라 라고 했죠. 자, 일단 양수다 이런 걸 일단 먼저 체크해 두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극대값을 알려줬기 때문에 우리가 극대값을 구하려면 얘들아 이 도함수를 구해야 되잖아요. 얘는 구간이 나눠져 있는데 우리가 미분을 막 해도 될까? 물론 0에서는 미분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몰라요. 하지만 0을 제외한 나머지 구간 있죠. 즉 x가 0보다 클 때랑 x가 0보다 작을 때 이런 열린 구간에서는요. 자, 위의 식이랑 아래 식이 둘 다 다항식이잖아요. 다항식은 모든 실수에서 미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처럼 주어진 열린 구간에서도 마음대로 미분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위의 식을 미분을 해주시면요. 3x제곱 플러스 a가 되고요. 아래식을 미분해 주시면 a에다가 3x제곱 마이너스 3이 돼요. 됐죠? 자, 이 녀석이 f'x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럼 선생님 f'0은요? 0에서는요? 즉 f'0은 어떻게 되는지를 따져봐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미분계수의 정의 있었잖아요, 얘들아. 뭐였지, 얘들아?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x-0분의 fx-f0 이 식이 있었죠. 또는 또 h로 쓰는 거 있었다. 자, 선생님이 친절하니까 한 번 더 설명을 해줄게요. 자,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 0 플러스 h 마이너스 f0이었죠. 자, 미분계수의 정의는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시간이 지나도 까먹으면 안 돼요. 물론 미분계수의 정의는 다음과 같은데 일단은 이 미분계수, 그러니까 0에서 미분이 가능한지부터 따져야 된단 말이에요. 즉 무슨 말이냐면, 자, 우미분계수 그리고 좌미분계수를 각각 구해서 두 수가 같으면 미분이 가능한 거고요. 다르면 미분이 불가능한 거예요. 실제로 이 문제에서는 미분이 불가능해요. 즉 f'0이 존재하지 않아요. 선생님, 존재하지 않더라도 그 값에 영향을 미치지 않나요? 물론 그 값에 대한 성질은 성립하지 않을 수 있지만, 자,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고 해봅시다. 이렇게 뾰족하게. 이 점은 지금 미분이 불가능하죠. 뾰족하니까. 하지만 이 점에서는 극대잖아요.
그렇죠? 이처럼 미분이 불가능해도 극값은 존재할 수는 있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는 어느 점에서 극대값을 갖는지가 궁금하기 때문에 자, 방금 구한 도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x축을 그려주시고 y축을 그려주세요. 자, 이제 그래프를 그릴 건데 얘들아, 자, 얘는 지금 첫 번째 위의 식을 보니까 x가 0보다 클 때잖아요. X가 0보다 클 때는 여기 오른쪽에다 그려줘야 되죠. 그 0보다 작을 때, 0보다 작을 때 이 아래식은 왼쪽에다 그려라, 이런 뜻이에요. 이게 구간이 나눠져 있어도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럼 위의 식부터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즉 오른쪽에다 그려야 되죠. 자, 위의 식을 보니까 만약에 y는 3x제곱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원점을 지나면서 2차 함수니까. 여기서 플러스 a를 해줬다는 말은 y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 해줬다는 말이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 A가 양수기 때문에 위로 a만큼 올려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건데 우리는 오른쪽에만 그릴 거니까 그래프를 이렇게 위에다가 그려주시면 됩니다. 대략. 됐죠? 0일 때는 a니까 이 점의 높이가 a가 되는 거고요. X가 0일 때는 해당 안 되니까 구멍을 뻥 뚫어주시면 돼요. 됐죠? 그럼 위의 식 그래프를 다 그린 겁니다. 그럼 아래식 그래프를 그릴 건데 좀 더 자세히 그리기 위해서 얘를 인수분해를 해줄게요. 자, 3으로 묶어주시면요. 3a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1이고요. 자, 한 번 더 합차 공식 이용할 수 있겠다. 그럼 3a에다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럼 이 녀석이 만약에 0이라면 근이 마이너스 1이랑 1이잖아요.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는 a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2랑 1을 지나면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여기가 마이너스 1, 1인 거죠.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왼쪽에만 필요하네. 그래서 여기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만 그려줄게요. 다시 그럼 그래프를 대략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근이 마이너스 1이었고요. 자, 혹시 여기 x가 0이라면 마이너스 3a니까 이 높이가 마이너스 3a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x가 0일 때는 해당 안 되니까 구멍을 뻥 뚫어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럼 주어진 도함수의 그래프를 다 그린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부호를 따져야지 어디서 극값을 갖는지를 알 수 있겠죠? 그럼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플러스고요. 마이너스 1이랑 0 사이일 때는 마이너스, 자, 0보다 클 때는 플러스가 되겠네요. 됐죠? 우리는 극대값을 알려줬기 때문에 어디서 극대를 갖는지를 찾아야 되네. 자, 어디서 가나 얘들아? 그렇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마이너스 1에서 극대를 갖죠. 그죠? 그럼 이 녀석을 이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따라서 극대값은요, 어디서 갖냐면 마이너스 1에서 가지니까 f-1이에요. 이 녀석이 5라고 알려준 거죠. 그럼 f-1이라는 녀석은 0보다 작을 때의 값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되겠네. 됐죠? 그럼 마이너스 1 플러스 3이니까 2a가 되겠네요. 자, 2a가 5라는 뜻이네요. 자, 따라서 끝났네. a는 몇이에요? 2분의 5가 됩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23쪽의 문제를 모두 다 풀어보았고요. 자, 우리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이제 24쪽부터 풀 거고요. 반드시 꼭 스스로 풀어보시길 바랄게요. 알겠죠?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